F, F, W, W.
세라샘과 함께하는 파닉스 100일의 기적 Day 77 이중자음 F, W 입니다. 단어를 잘 들어보세요.
Alphabet, elephant, phone, photo, whale, wheel, whip, white.
단어를 잘 들어보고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세요.
Alphabet, elephant, phone, photo, whale, wheel, whip, white.
이번에는 단어 3개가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어떤 단어가 지나가는지 잘 살펴보고 지나간 단어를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 그리고 첫 소리가 다른 단어 하나도 꼭 찾아보세요. 어떤 단어가 지나갔죠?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지나간 단어는
Whale, photo, phone,
whale, photo, phone 이렇게 세 개의 단어가 지나갔죠? 이 중에 첫 소리가 다른 단어 하나는 whale입니다. 알파벳 P는 P 소리를, 알파벳 H는 H 소리를 나타내지만 P와 H가 함께 있을 때는 F, 마치 알파벳 F를 발음할 때처럼 F, 위치아가 아랫입술에 그대로 내려오면서 공기를 바깥으로 내보내면서 F 라고 소리 내보세요. W는 W 소리를, H는 H 소리를 나타내지만 W와 H가 함께 있을 때에는 W, 입술을 동그랗게 말고 W를 발음할 때처럼 W 라고 발음해 보세요. WH는 W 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혹은 영국 영어에서는 H, H 소리를 W 앞에 내서 H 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미국 영어에서는 W, W 소리와 동일하게 발음하기 때문에 W 라고 발음해도 무방합니다.
이번에는 단어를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가 무엇일지 말해보세요.
Alphabet,
Alphabet, F 발음 나타내는 PH, 알파벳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어죠.
elephant,
Elephant, F 나타내는 PH, 코끼리라는 뜻입니다.
phone,
Phone, PH, 흔히 우리가 피읍으로 폰이라고 한국어에 적는데요. Phone, F 발음에 유의하세요.
photo,
Photo, 마찬가지로 피읍, 포토라고 한국어에 적지만 PH, photo, F 발음이라는 거 유의하세요. 이렇게 F 발음은 단어의 앞쪽에 나오기도 하고 혹은 중간에 나오기도 하고 뒤쪽에 나오기도 합니다. 글자는 PH 두 개로 표기하지만 하나의 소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F 발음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나머지 네 개의 단어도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를 말해보세요.
whale,
Whale, WH, 고래라는 뜻이죠.
wheel,
Wheel, WH, 바퀴라는 뜻입니다. 한국어에서 휠체어 혹은 휠이라는 단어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 히읗으로 표기하는데요. H가 W 앞에서 조금 소리가 들리면서 발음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한국어에서 이렇게 히읗으로 표기하기도 합니다.
whip,
Whip, WH, 채찍 혹은 채찍질하다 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일음절 단어예요.
white,
White, WH, 우리 화이트데이라는 거 들어봤을 거예요. W, H, I, T, E, white라고 적는 이유가 우리 H가 소리가 살짝 나기 때문에 한국어의 히읗으로 white라고 적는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몇 음절 단어죠? White, 일음절 단어입니다. White 삼음절로 한국어에 표기하지만 일음절 단어라는 거 기억하세요. 단어들을 보면서 글자를 보며 빠르게 읽어보세요.
alphabet, elephant, phone, photo, whale, wheel, whip, white.
빠르게 읽어보았나요? 이번에는 단어를 천천히 읽어보면서 무슨 뜻인지 머릿속으로 그림을 한번 생각해보면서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읽어보세요.
그림에 아이가 수족관에서 고래를 찾는 모습이 보이네요. 어떤 문장일지 그림 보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Where is the white whale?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Where is the white whale?
Where is the white whale? Whale. W-H-A-L-E. 그 하얀 고래는 어디 있나요? 라는 뜻이죠. 우리 sight words 같이 읽어보면 is the where. 그 중에 어디라는 뜻을 가진 단어 where. W-H-E-R-E. 본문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Where. 이렇게 what, where, when 의문문을 나타내는 WH로 시작하는 단어들 우리 오늘 배웠던 라는 소리라는 거 기억하면서 단어 하나하나 짚으면서 문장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그림에 맞는 단어가 무엇일지 그림에 맞는 단어를 연결해보고 빠진 글자를 넣어서 단어를 완성해보세요.
White, whale, photo.
모두 잘 완성해 보았나요? 오늘의 활동 영상도 꼭 한번 살펴보면서 책에 나와 있는 단어와 영상에 나오는 단어가 어떤 것들이 비슷한 것이 있는지 같은 단어들을 꼭 한번 찾아서 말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